자, 이거 진화기사 넘어가는 턴 석궁 깔아주는데 어 이거 상대 스파키 이러면은 이거 데미지 안 들어가거든요. 자, 때려봐 스파키야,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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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렇지. 거의 뭐 기스도 안 났어요. 그동안 석궁이 누적딜 해주는데 이제 바바리안이랑 싸우는 턴이었기 때문에 쉴드가 없어서 데미지를 많이 입었지만 그래도 데미지 많이 주면서 이건 뭐 수비 어렵지 않으니까 깔끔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해마군입니다. 오늘 써볼 덱은 뇌석. 와, 진짜 이 덱을 지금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얼굴 자리에 이제 기사가 들어가면서 다시 삼 점 영 뇌석이 부활을 했고, 진화기사가 출시가 됐기 때문에 그런 소스로 변경이 된 겁니다. 거기다가 뇌전탑을 버프해주겠다 하고 버프를 뇌전탑까지 해줬다는 거. 그래서 지금 뇌석이 굉장히 쓸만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덱이 지금 픽률이 많이 올랐길래 바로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아, 석궁 너무 오랜만이라 벌써 머리가 아픈데 너무 어렵거든요, 석궁은. 그래도 열심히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시작할 때 아처 먼저 뽑아주면서 상대 덱 보고 천천히 스타트 해줄게요. 일단 상대는 패를 안 뽑네요. 우린 그럼 뒤에서부터 또 기사까지 쓰면서 천천히. 좋아요. 일단 바바통 확인했고, 이러면은 무덤 쪽 한, 어? 해골? 바바통 해골? 이러면은 로자 쪽 가능성도 있고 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이건 fireball 써주죠. 기사 쪽으로 엘릭서 한번 더 뽑아주고 싶어서 파블까지 써서 엘릭서 한번 더 뽑지는 못하네요. 근데 괜찮습니다. 이렇게 버텨주고 여기까지만. 이러면 수비는 잘 됐죠? 상대는 해골이 들어가 있는데 기배무인 건가? 이게 뭐야? 폭탄타워 들어가 있고. 일단은 기사 베드 무덤은 맞지 않을까? 어, 맞네요. 당황스럽긴 하지만 덱은 확인이 됐습니다. 무덤이었어요. 해골병사를 한 턴 지켜보면서 이러면 맞고 나서 아처 써주고, 이건 얼정으로 한 턴만 버텨주면은 여기까지. 그럼 데미지 들어갈 수 있겠죠? 그렇지. 이거는 과감하게 엘릭서 쓸만했고 상대 토네이도까지 뽑았는데 데미지 많이 들어가 줍니다. 상대가 기사가 빠졌었기 때문에 반대로 석궁을 썼을 때 충분히 엘릭서를 많이 뽑고 이득도 볼만한 턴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석궁을 써줬고요. 상대가 무덤으로 무리를 하기도 했고, 기사 빼주고 이거 들어오려고 하면 뇌전탑으로 그냥 입구 막아도 된, 됩니다. 이러면 이거 석궁 미리 깔고 이거 뇌전탑까지 쓸게요. 그냥 앞라인에. 어차피 지금 기사 들어오는 턴이고 앞라인에서 힘싸움하면 우리가 진화기사 있어서 유리하기도 하고. 하하, 좋아요. 이거는 견제는 됐지만 한번 들어갈 수 있는 턴이라 그냥 앞에 힘 주면서 여기까지. 이러면은 fireball 써주면 누적딜 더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엘릭서 빼야 되고.
좋아요. 이러면 다시 한번 석궁 써주면서 앞에 기사 낼 수 있죠? 써주고 이건 뒤에 아처, 그리고 천천히 통나무, 그리고 해골까지 쓰고 버틴 다음에 얼정 써주고, 그리고 기사를 밀면 돼요. 요까지. 그러면은 지켜줄 수 있으니까 상대가 반대온 공격 성공적이긴 했지만 그래도 깨지 못했기 때문에 상대 말릴 수밖에 없죠. 이러면 뇌전탑 앞에 써주고 못 들어오게 입구컷 해버리면 게임 끝납니다. 아처 써주고 기다렸다가 통나무에 해골, 진화기사까지 써주면 수비 너무 잘 되면서 마무리가 되네요. 확실히 상대가 진화 기사 턴을 이용해서 무덤으로 들어올 때 와, 이걸 수비해보니까 진짜 세긴 하네요. 상대가 물론 기배무 정석덱은 아니었지만 요즘에 기배무가 왜 좋은지, 그리고 진화기사랑 무덤의 시너지가 어느 정도인지를 좀 체감할 수 있었던 판이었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기배무도 써보시는 거 추천하고, 이 석궁덱도 석궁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충분히 석궁덱으로 복귀할 각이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Good. 자, 시작할 땐 일단 기사 써주고 해골까지 쓰고 통나무로 수비할게요. 유닛으로 맞고 가는 이유는 이거 어차피 완막이 되고 어 이러면 한 대를 안 맞죠. 오, 좋아요. 통나무에 걸쳐가지고 조금 이득을 봐줬네요. 상대가 이러면 능광오진 쪽 소스 가능성이 엄청 높아집니다. 뇌전탑을 강밑 한 칸으로 빼고 기사 수비한 다음에 반대쪽 석궁이나 이렇게 천천히 각을 보겠습니다. 일단은 능광 호진이 맞다고 했을 때 앞에 능광으로 버텨줄 수도 있고, 지진 나왔고요. 대기. 오케이, 여기까지. 폭탄타워까지 빼고 지진 뺐으니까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서 여기까지면 괜찮습니다. 이러면 왼쪽으로 기사 빼면서 왼쪽으로 좀 유도를 해주고, 오른쪽으로 들어온다면 해골이랑 통나무 그리고 얼정도 있고요. 천천히 수비해줄 수 있겠죠. 지금 통나무까지 쓱 굴려주면서 완막이 오 되죠. 오 깜짝아. 이거 수비 안 됐으면 좀 속상할 뻔했죠. 일단 로켓병으로 기사 녹은 건 좀 속상하고요. 이러면 기사로 킹타워 오픈까지 해주면서 석궁 깔죠. 이번 턴 각 보겠습니다. 이러면 폭탄타워 돌려서 쓰더라도 앞라인에 기사도 있고 기사 쪽으로 힘 한번 줄 수 있는 턴이라 그거 이용해서 한번 가볼게요. 이거는 fireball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서 fireball 쓰면서 빠르게 변수 주고, 여기까지면 기다려주고 얼정까지 빠졌었죠. 좋아요. 더 무리해줄 이유는 없을 것 같죠? 이러면 기다렸다가 때려줍니다. 좋아요. 기사가 디피에스가 좋아서 저렇게 고블린이 나오더라도 데미지가 말이 안 되는 수준으로 들어가 버리죠. 얼정 고블린 없으니까 얼정 던져주면 지금 충분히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했고, 뇌전탑은 앞쪽으로 빼줄게요. 일단 여기까지.
천천히 또 아처 돌려놓고요. 기사랑 그리고 진화 로켓병 생각해줘야 됩니다. 기사 좀 앞쪽으로 올려주는데 진화 로켓병 빠졌으니까 fireball까지. 자, 다리 쪽에서 힘싸움 해주는데 그냥 무난하게 통나무 굴려주면서 힘싸움 해주고, 석궁은 일단 반대로 깔아놓을게요. 상대가 뭐 공격 들어오기 좀 애매하게끔 만들어주겠다는 느낌. 지진 일로 빠지는 것도 좋고요. 이러면서 진화기사 돌려서 진화기사 턴을 한번 이용해 보는 것도 또 방법이 될 수 있죠. 이건 fireball 써버린 다음에 기다렸다가 통나무까지만 여기까지 해주고 얼정으로 잡아주고. 좋아요. 이런 다시 한번 석궁은 안쪽으로 천천히 넣어놓고 대기. 기사 이쪽으로 써주면서 이번에 왼쪽으로 엘릭서 빼고 오른쪽으로 들어갈 생각 해주는 것도 방법이에요. 좋습니다. 자, 이거 엘릭서 한번 빼줄 수 있는 턴이라. 그렇지, 이거 왼쪽으로 엘릭서 좀 많이 빠질 거거든요. 이러면 fireball로 여기 잘라주고. 좋아요. 상대 기사 어그로 실수까지 했고, 이러면 앞에 폭탄타워로 수비할 수가 있어요. 기사가 빠졌으니까. 그거 생각해서 앞쪽으로 기사 올려주면서 수비해주고. 좋아요. 데미지 많이 들어가고 상대 엘릭서 많이 빠졌으니까 여기까지만 해줍니다. 좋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유리하게 가지고 있는 그림. 상대가 지진이 있어서 까다로운 것도 당연히 맞지만 그래도 충분히 이겨줄 수 있는 각이 있다는 거. fireball 써주면서 잡아주고 기다렸다가 통나무만 쓸 거예요. 이거 통나무 안 써도 잡긴 했는데 어차피 로켓병도 수비해줬어야 됐고. 자, 이거 fireball로만도 마무리가 되지만 한 번 더 어그로만 끌어주겠습니다. 딱 여기까지. 그리고 수비각은 잡아줄 거예요. 아, 여기까지. 아, 잘 마무리가 됐네요. 이거 상대가 어그로를 정확히 확실하게 관리해주지 못하면서 마무리가 된 그림인데, 능광호진은 제가 저번에 기베무 쓸 때도 말했지만 진짜 로켓병 너프 이후에 쓰기 애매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비추? 어쨌든 이렇게 호진까지 잡아줄 수 있다는 거. Good. 자, 시작할 때 얼정 던져주면서 인사 건네고 스타트 해주겠습니다. 대기. 아처 우리도 돌려주고, 상대가 아처가 있다는 건 상대도 석궁일 수 있다는 걸 생각해줘야 되고, 이거 통나무로 그냥 깔끔하게 정리해주면서 갈게요. 좋아요. 이런 무리하기, 어 진짜 석궁인가 본데? 이런 기사를 조금 앞쪽으로 배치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뇌전탑 써주면서 잡고 아처까지 활용해주고 얼정 버텨주면서, 이러면 기사로 또 버텨줄 수 있죠. 여기까지만 할게요. 하고 반대쪽은 해골이나 통나무로만 수비해도 되는데 이건 해골 써주겠습니다. 기다렸다가 해골로 수비. 여기까지만.
자, 아니 석궁 미러전은 <laughs> 별로 안 하고 싶은데 아, 뭔가 벌써 루즈하고 벌써 지쳐요. 와, 머리가 벌써 벌써 아픕니다. 근데 어쩔 수 없으니까 그죠? 열심히 해봅시다. 석궁 빼주면서 대기 무리 안 할 거예요. 상대 앞에 그냥 뇌전탑 깔리더라도 무리 안 할 겁니다. 그냥 통나무만 대기하고 있다가 통나무만 쓴다는 그림으로 여기까지. 기사의 fireball로 수비했죠 상대는. 이러면 데미지 살짝 들어가주나 얼정까지 뺐고요. 좋아요. 해골까지. 엘릭서 많이 뽑아줬으니까 기분 썩 나쁜 그림은 아니에요. 이러면 아처 미리 돌려놓고 진화기사 이용해서 석궁 수비한 다음에 이득 보고 들어가면 무조건 한번 이득 볼 수 있겠다 하는 그런 느낌. 근데 기사 먼저 씁시다. 먼저 쓰고 힘 실어줄게요. 여기까지. fireball이 빠졌었기 때문에 그냥 확실하게 힘 실어주면서 거리 둬서 fireball 같이 안 맞을 각 줘버리고, 이러면 상대 입장이 좀 애매하죠? 그러면서 또 빠르게 뇌전탑까지 녹여주고, 이런 앞라인에 뭐라도 나와야 되니까 얼정에다 통나무 빨리 쓰려고 한 건데 손이 좀 느렸습니다. 아쉬워요. 이런 무리할 필요 없으니까 안쪽에서 기사 내주면서 천천히 반대쪽 들어오려고 하는 것 같죠? 우리도 상대가 들어오고 싶은 턴에 그냥 들어갑시다. 오히려 역으로 우리도 한번 찔러보는 거죠. 기다렸다가 써주고, 아처는 오히려 뒤에서부터 그냥 무난하게 간다는 그림으로. 기사는 미리 써줄게요. 써주면서 그렇지, 앞라인 이렇게 버텨준 거 너무 좋고, 이러면 우리가 오히려 뇌전탑 각. 그렇지, 좋아요. 각 너무 이쁜데? 그럼 뇌전탑도 살렸기 때문에 파볼도 빠졌기 때문에 진짜 좋은 각은 다 나왔다 보면 되고, 이러면 상대가 반대쪽으로 어그로 끌면서 기사로 버틸 거란 말이에요. 이러면 앞에서 그냥 아처 쓰면서 버텨버리면 되고, 여기는 얼정만 써주고 기다렸다가 진화기사 쓸지 말지 고민, 이러면 안 써줘도 됩니다. 천천히 뒤에서부터 가도 되죠. 진화기사 써주고, 그리고 해골병사 쓴 다음에 대기. 이러면 이거는 이쪽으로 써주고 진화기사가 먼저 왔죠. 그렇지. 그럼 이거 뇌전탑으로 앞에서 버텨주면은 이쁜 각 나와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상대가 수비 석궁 한 거에서 각을 한번 봐준 거예요. 여기 잡아주고 이러면 석궁 좀 친 다음에 오른쪽에 데미지 좀 들어가겠죠. 그리고 기사 쪽으로 엘릭서 빼야 되고. 그렇지. 좋아요. 이러면 기다렸다가 진화기사 턴 다시 한번 볼 생각 합시다. 기사로 먼저 맞으니까 여기 써주고, 그리고 통나무 써주고요. 그럼 이건 fireball까지 씁시다. fireball까지는 쓰는 게 맞을 거라고 생각해서 여기까지 써주고 양쪽 맞으면서 대기. 오른쪽으로 공격 가서 fireball을 오른쪽으로 유도해주면 더 좋은 그림이 나올 것 같아서 우리는 어차피 양쪽 다 괴롭히는 그림이니까 천천히 가줄게요. 여기까지.
해주고 기다렸다가 기사 쓸지 말지 고민. 이런 기사를 천천히 앞쪽에서 꺼내줄 수 있겠죠? 해골은 지금. 그렇지. 이런 팝을 빠졌으니까 한 번 더 내주면서 오른쪽으로 엘릭서 계속 유도해줍니다. 다시 한번 석궁 깔아줘야 되는데 버텨주고 뇌전탑 쓴 다음에 진화기사까지 써주고요. 좋아요. 힘싸움 이겼고 여기까지. 그럼 석궁은 반대로 해도 돼요. 왜냐면 어차피 왼쪽은 수비가 무조건 됩니다. 반드시 되기 때문에 이제 오른쪽으로 이득만 봐주면 게임은 끝나는 그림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해주면서 앞에다가 유닛 빼주면서 어그로 다 끌어주고 통나무 쓰고 빠르게 석궁 하나 늘려주고, 이거 석궁 반대로 써도 됐는데 오른쪽 확실히 빼겠다는 그림. 왜냐면 기사가 왼쪽에 있으니까 이거 이용해주면서 마무리각 잡아주시면 됩니다. 요런 식으로 쌍석궁으로 마무리. 근데 이거는 솔직히 상대가 진화기사가 아니라 이게 제가 엄청 많이 유리했어요. 왜냐면 석궁 수비할 때, 뭐 힘싸움할 때 진화기사의 역할이 정말 말이 안 되는 수준이라 이번 판은 뭔가 배우려고 본다기보다는 뭐랄까 진화기사가 이 정도로 좋다라는 걸, 제 실력이 좋았던 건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진화기사 덕분에 이만큼 유리하게 게임을 할 수 있었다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순석 정말 어려운 덱이고 그만큼 이제 연습했을 때 내가 좀 더 금손으로 그 길로 갈 수 있는 그런 숙련자용 덱이고, 예전에 석궁 덱을 좋아했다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복귀각이 보입니다. 너무 좋아졌어요. 픽률도 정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믿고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